자, 칠천이백사십일 점 이오 체결, 칠천이백삼십육 점 이오 손절가 잡고, 지금 골드나 여러가지 흐름이 좋은데요. 우선 지수 먼저 좀 대응을 할게요. 자, 우리 나스닥 매수 포지션 가지고 있고요. 뭐 유로 쪽도 흐름이 좋긴 하지만 우리는 일단 나스닥 지수 먼저 오랜만에 지수로 스타트를 끊어봤습니다. 골드는 전체가 매수가 아직 유리한 상황에서 네, 조금 지금 변곡을 시도하려는 듯한 흐름이 나타나죠. 당연히 달러 강세, 지수 강세가 나오니까 어, 골드 쪽 좀 약하게 나올 수밖에 없고, 음, 좀 이따가 유로도 다시 한번 포인트 나온다라고 하면은 공격적으로 매도 때릴 거예요. 네, 무서우신 분들은 유로에 대한 아직 그게 있다 하신 분들은 대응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상황 봐서 오늘은 초반에 좀 빨리빨리 대응할 수 있으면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로는 잡자마자 지금 터지면서 일 차 청산 나왔고, 자, 이 차 청산 두 틱 전입니다. 손절가 변경하겠습니다. 칠, 이, 오, 삼, 오. 네, 삼, 오로 손절가 변경해서 이 차 홀딩하도록 할게요. 지금 지수에 대한 헤지용으로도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자, 좀만 더 움직여봐봐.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이 차 청산. 두 틱 전 터치. 한 번 더. 이 차 청산 완료. 손절가 본절 잡고 추세 홀딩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지금 나스닥도 올라갑니다. 잠시만요. 포인트 잘 잡았죠? 계속 홀딩 하시고 목표가 제시 안 했습니다. 우선 나스닥에 집중하도록 하고요. 유로는 지금 추세 청산까지 모두 완료됐고 사십 틱 추세까지 나왔습니다. 목표가 말씀 안 드렸어요. 계속 홀딩하세요. 자, 나스닥 갑니다. 나스닥도 현재 일 차 청산 완료되고 손절가 변경합니다. 자, 이 차 청산 날라갔죠. 나스닥까지 이 차 청산 완료. 손절가 본절 잡고 나스닥 추세 홀딩. 제가 웬만하면 방송을 일찍 안 시작하는데 오늘은 어쩔 수가 없어요. 봐야 돼. 자, 나스닥도 목표가 지금 말씀드립니다. 대기. 갑니다. 계속 갈 거예요. 대기하세요. 유로는 지금 오십 틱까지 추세가 나왔는데 반대전 반대 신호 나오거나 혹은 중간에 손절가를 익절로 이동시켰을 때 찍으면 청산하고요. 지금은 익절가를 확보하기에는 조금 애매합니다. 나스닥도 지금 추세 라인 한 다섯 틱 남겨놓고 얘가 조금 비리비리하네요. 기왕 줄 거면은 추세 빵빵 주지 그냥 이거를 또 아이고. 유로 전저점 무너뜨리면 익절 확보할게요. 자, 일 점 일칠육 육육공.
네, 여기로 익절 확보하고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육십 틱 추세까지 달성됐습니다. 반대존까지 홀딩한다라 그랬죠? 유로는 그냥 가져가세요. 목표가도 없어요, 오늘. 유로 벌써 백 틱 먹었어요. 백 틱. 간만에 유로로 먹네. 유로 손절가 익절이죠. 이제 손절가도 아니죠. 칠삼육공으로 변경해서 계속 홀딩 하시고요. 나머지는 조금 대기하세요. 유로 같은 경우는 맥시멈 백 틱 달성됐고, 네, 반대 신호 나왔으니까 추가적으로 내린다라고 해도 네, 우리는 끊습니다. 게다가 이제 지표 있으니까 요거는 요대로 마무리하고 나스닥만 조금 더 가져가는 상태에서 네, 지표 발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나스닥도 지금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추세 달성됐습니다. 어, 어찌됐건 뭐 올청하실 분들 올청하시고, 어, 반대 신호 나올 때까지 홀딩 하시거나 맥시멈 홀딩 해봐야 지금부터 십 분입니다. 십 분. 자, 오늘 오일 추세 먹고 오늘 미친듯이 까불어 보겠습니다. 골드도 봐야 되는데 너무 많이 대응하면 안 되고, 얘는 또 지표 영향 받으니까 얘 안 보고 오일 본 거예요. 지표까지 생각해서. 우선 나스닥이 오십 틱 추세가 달성됐고, 뭐 어차피 홀딩할 시간이 얼마 남지는 않았는데, 어, 익절 정할게요. 사십오 점 이오로 네, 사사 십육 열여섯 틱이라도 확보하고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표 발표 오 분 전이고요. 우리 크루드 오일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 포지션 갖고 계신 분들은 네, 지금 모두 수익이건 손실이건 잘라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일은 일 차 청산 터치터치 일 차 청산 완료. 손절가 구십칠로 변경해서 이 차 홀딩. 그래, 오늘 all kill 가자. 그냥 들어갔다 하면 그냥 수익이야. 나스닥은 지금 뭐야? 육십 틱 나왔어요? 이거 몇 틱 나왔는지만 보고. 오십사, 사십일, 십삼, 오십 틱까지 딱 나왔네. 네, 오일 빼고 다 청산하세요. 지금 네 번째 진입이죠, 오늘. 나스닥 오십칠 점 이오 매수 포인트 갖고 있고요. 오일이랑 두 개 다 같이 올라가야죠. 자, 또 일 차 청산 한 틱 모자랐습니다. 하필 또 일 차 청산 라인이 공공으로 끝나네. 자, 일 차 청산 완료 갑니다. 오늘 그냥 들어가면 돼, 죄다 먹네요. 오십사 점 칠오 손절가 오십사 점 칠오. 힘이 조금 빠지고 있어서 손절 빨리빨리 잡으세요.
자, 다시 좀 쉬었으니까 다시 가자. 두 놈 다 올라가. 자, 스닥이부터 갈래? 오일이 먼저 갈래? 음, 오늘은 에스앤피도 작살 나네요. 뭐가 됐건 간에 방향만 잘 잡았으니까 이 힘만 좀 뒷받침되면은 게임 끝나죠 뭐 이거는. 네, 좀 추세를 기대했던 나스닥이가 일 차 청산만 주고, 네, 마무리. 오일이도 조금 밀리긴 하네요. 아유, 추세 네 번 싹 다 먹고 그냥 오늘 조기 퇴근 한번 하나 싶었는데. 자, 우리 마지막 진입 골드 천삼백십일 점 육 매수 포인트 갖고 있고요. 역시나 지금 십이 점 공에 걸리고 있죠. 요거 뚫으면 크든 작든 한 번은 튀어줄 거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들어간 겁니다. 오일이도 아직 살아있고요. 어, 지금 골드가 요거를 올라타는데도 폭발적인 흐름이 안 나오네요. 얘 또 한 타임 쉬었다 나올라나. 네, 오일도 일 차 청산 마감. 아유, 추세가 또 안 나오네요. 자, 우리 마지막 골드 하나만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골드는 마무리 됐고요. 네, 일단 오늘 대응했던 포지션은 총 몇 개니? 하나, 둘, 다섯 개. 아우, 골드에서 손절이 나오네요. 거의 확신을 갖고 들어간 자리인데. 어찌됐건 일단 지금 대응한 거는 일 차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